오늘도 우리 주 예수로 충만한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오 절에서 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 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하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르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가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도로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도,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 어, 못하였노라. 아멘. 오늘 예수님이 한, 어, 한 사람에게, 백부장에게 어, 이스라엘 중에서 어, 이만한 믿음, 이런 사람을 내가 못 봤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 어떤 믿음이요? 어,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한 이름, 그것을 선진들이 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백부장도 동일한 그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예수님이 오지 않더라도 말씀으로만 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내 종이 낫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갈 때에 누가 움직이기 시작하느냐? 여러분, 주의 천사들이 구원받을 후사들을 위해서 섬기는 주의 천사들이 움직여지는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성도가 천사를 누리지 못한다. 성도가 불같은 바람과 같은 능력 있는 주의 사자들을 사용할 수, 사용할 줄 모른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미 어, 하나님이 천사들을 사용하라고 구원받을 후사들을 섬기도록 천사들을 보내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근데 오늘 한 백부장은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대로 될 줄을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우리 옆, 우리는 지금 예수가 옆에 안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주님 내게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대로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백부장에게 하인이 있는데 그 하인이 병이 걸렸나 봐요. 그랬더니 예수님 말씀해 주십시오. 그럼 우리 종이 곧 낫겠습니다. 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내가 믿고 나아갑니다. 이런 나를 치유하여 주십시오. 이런 나를 치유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도 현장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골리앗과 같이 무섭고 골리앗과 같이 큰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두렵고 떨립니다. 내가 나아갈 수 없습니다. 내가 두렵습니다. 내가 무섭습니다. 이런 나를 하나님 치유하여 주십시오. 이런 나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런 나를 모든 흑암의 권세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결박시켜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백부장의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가 이 아침에 뭐 하면서 나가겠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이 아침에 뭘 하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남아있는 게 딱 있다니까. 아, 오늘 어떻게 하지? 오늘 내가 저렇게 무서운, 무섭고 두려운데 어떡하지? 하나님, 내가 두렵습니다. 이런 나를 치유해 주십시오. 하나님, 무섭습니다. 이런 나를 치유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아침에 일어났으면, 아침에 일어났는데 뭘 따라가겠습니까? 어떤 분은 다 일어나자마자 꿈을 꿨다는 거예요. 아, 오늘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아니요. 구원받은 사람은요, 꿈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접으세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아, 오늘 꿈을 꿨는데 흉흉해. 아, 오늘 꿈을 꿨는데 아, 이상해.
아, 점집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이거 너무 답답해. 물어보고 싶기도 하고. 아, 요셉은 생각나고 저 다니엘은 생각나서 꿈 해몽을 하는 사람을 찾아가야 되나. 천만의 말씀. 여러분, 그 두려운 마음, 그 무서운 마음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 결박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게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아, 저는 그런 얘기 정말 많이 듣습니다. 꿈을 꿨는데 흉흉해. 꿈을 꿨는데 어떻게 돼? 꿈을 꿨는데 아, 이렇게 될 것 같아. 꿈 해몽을 해야 돼. 여러분, 그래서 권사들 중에서 꿈 해몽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다른 영으로 다 이렇게 받아가지고 권사라는 직분을 가지고 꿈 해몽하는 사람 그렇게 많더라니까요. 저는 천만의 말씀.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오늘 말씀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내게 두려운 마음, 무서운 마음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결박시켜 주시고 하나님 내 앞에 있는 두려움, 내 앞에 있는 무서움이 있지만 하나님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도 나아갑니다. 승리하신 세상을 이기신 승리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뒤따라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의 날이 이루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역사하심, 성령의 사실들을 믿고 내가 나아가는 곳마다 승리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줄 믿습니다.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뒤따라갑니다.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그 발걸음을 따라갑니다. 하나님 내게 무서워하는 마음, 두려운 마음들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결박시켜 주옵소서. 여러분, 오늘 그러한 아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팔 장에 팔 장에 보면은 그 배 안에 예수들, 예수님의 제자들도 탔잖아요. 그 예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죽겠습니다. 아, 죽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죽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섭습니다. 우리가 두렵습니다. 라고 얘기했다니까요. 여러분, 그 말을 한 그 제자들과 오늘 백부장의 그 믿음, 주님 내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 말씀한 것을 내가 믿습니다. 그 말씀하신 것을 내가 따라갑니다. 라고 했던 그 백부장의 믿음처럼 여러분, 오늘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따라 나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 아침 시간은요, 너무나 귀중한 시간입니다. 그렇죠? 하늘문이 열리고, 그렇죠? 하늘문에, 하늘문만 열렸다 하면 뭐 백부장의 믿음이 보이지 않을 텐데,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했다. 여러분, 오늘 그 천사를 누리는, 그 구원받을 후사들을 위해서, 구원받은 자녀들을 위해서 섬기도록 보내시는 주의 천사들도 누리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 주님 앞에 엎드리는, 또한 주님 앞에 간구하는, 또 주님 앞에 오늘 백부장의 믿음을 요구하는 우리에게 하나님, 이 백부장과 같은 믿음을 주옵시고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종이, 내 종이 낫겠습니다. 라고 한 것처럼 하나님, 주님, 하나님의 그 말씀이 하나님 우리 마음에 확, 확신되어질 때 그 믿음대로 되어지는 응답들이 하나님 이 아침에 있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치유되고 싶습니다. 내 마음, 아픈 마음이 낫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가 회복되고 싶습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